우리 오늘 말씀은 구약 에스라, 에스라를 보겠습니다. 일 장부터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우리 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입니다. 일 장 일 절을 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 백성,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clears throat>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이 장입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clears throat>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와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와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예, 여기까지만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에스라, 이 원래 성경에는, 구약 성경에는 이 에스라 느헤미야가 한 책으로 이렇게 묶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칠십인역이라고 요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로 되어 있죠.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이 있는데 어, 번역하는, 어, 번역하면서 그것을 분리해서 오늘 우리 성경에 어, 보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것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두 성경책 다 주제가 딱 하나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 뭔가 하면 그것은 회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백성들을 다시 원래의 위치로 회복해가고 또 땅도 회복해가고 또 율법에 떠났는데 떠났던 그 율법에서 다시 돌아오게 해가는 이와 같은 모든 회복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오늘 읽은 이 에스라 일 장과 이 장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이 고레스 왕, 페르시아 왕이죠. <clears throat> 이 허락을 받습니다. 어떤 허락을 받습니까? 아, 예루살렘으로 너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그리고 많은 배려를 합니다. 가서 너희들이 어, 성전을 짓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꺼내서 주게 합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그리고는 우리 이 장에 보면 이제 어떤 사람들이 어, 다시 돌아왔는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돌아오는 것도 일 차, 이 차, 일 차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이 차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또 삼 차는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어져 있는데, 어, 여러분 에스라 전체 그리고 느헤미야를 우리가 공부해서 알겠습니다만은 돌아와, 돌아왔는데 땅이 그야말로 공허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그야말로 폐허에 가깝고 울며, 그리고 성전도 시작하고 성벽을 건축해가는 과정에 있지만 이 주변의 사람들이 엄청난 반대, 주변의 이민족들이 어, 반대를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에스라가 와보니까 이 있었던 사람들조차도 어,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고 율법에서 떠났던 것들을 보고 어, 그야말로 개혁을, 어, 신앙개혁을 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어, 일어납니다. 그와 같은 것들을 기록한 것이 에스라, 느헤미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무엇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졌는가? 한마디로 회복이 무엇에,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것 어, 잠깐 나누어 가기 원하는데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해서 어, 포로로 갔고 다시 때가 되니 칠십 년, 약 칠십 년 어, 무렵 이후에 다시 돌아오게 되어졌음을 오늘 이 에스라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여러 선지자, 특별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 나라 망할 것이다. 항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 이 매국노 같은 이런 소리를 하느냐 해서 특별히 예레미야는 얼마나 많은 고생을 깊은 물이 없는 우물까지 내려가서 막 굶기도 하고 어, 어, 고생을 많이 했는데 결국 예레미야 예언, 선지자 예언대로 뭐예요? 다 끌려갑니다. 음, 포로가 됩니다. 음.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했던 그 말씀이 에스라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깨닫습니까? 분명한 교훈은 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누구에 의해서요? 사람에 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오죽하면 <clears throat> 이 영어 번역도 잘 됐어요. Old Testament, New Testament. 약속이라는 거예요. 구약, 한국말로. 어. 옛 약속이고 새로운 약속이다. 둘 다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약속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에, 개인적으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경을 읽을 때 아, 이 말씀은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역사서를 읽을 때도 역사를, 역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아, 내게 주시는 약속으로 생각하고 그 약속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누가를 통해서 <clears throat> 기록했던 사도행전의 말씀, 구원의, 구원의 약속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뭐예요? 기도 응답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서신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clears throat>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신다. 이게 뭐예요? 어.
승리의 약속이죠. 그리고 또 하나, 주를 의지하는 자 반드시 내가 인도해 갈 것이다. 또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이것을 계속해서 뭐예요? 우리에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누구예요? 어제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여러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든지 큐티를 하든지 또 말씀을 읽 때, 읽을 때 그것이 역사서이든 서신서이든 무엇이든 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어제 영감을 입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근데 딱 하나만 말씀을 더 드리고 지나가겠는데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에게 완벽한 완전한 계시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로, 하나님의 계시로 주신 것은 요한계시록 어, 끝장까지 끝이 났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 가세요. 근데 가끔 보면 두 주 전인가요? 제가 어떤 분이 카톡에 왔어요. <clears throat> 목사님께서도 기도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예언의 은사를 <laughs> 어, 받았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웃었어요. 음. 여러분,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 예언의 은사, 또 <clears throat> 특별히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어, 말씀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에 어, 하나님께서 어, 상황을 통해서 맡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것은 어, 신구약 육십육 권으로 종결하셨다. 이 부분을 놓치면 곤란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단이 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닫게 해주셨다. That's okay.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내가 예언을 한다. 음, 그런 사람들이 어, 점점 오클랜드에도 어, 어제도 있었고 지금도 어, 있습니다. 음, 조심해야만 합니다. 그 이단이 딴 거 아니에요. 어제 제가 맨 목사님을 만났는데 한 교회에서 그래요. 설교를 하는데 부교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으로 부족하다. 그래서 우리가 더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엄청난 잘못을, 여러분, 예수님의 의로 구원을 입지 않으면 무엇으로 얻습니까? 근데 성도들이 게으르다는 거예요.
경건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강조하다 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 붙잡는 것 가지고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단입니다. 한국에도 그와 같은 어, 특별히 이미 알려진 일이기 때문에 교회 이름도 바꾸었어요. 변성우 목사라고. <clears throat> 그와 같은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예, 오늘날 상황에 대해서 교회가 썩었다, 잘못되어졌다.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회를 새롭게 어, 해가지고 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죠. 그런데 이걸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성도들의 경건, 의, 기도 생활 이와 같은 은사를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준 일들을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단입니다. 다른 것 없어요. 특별히 어, 최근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오클랜드에서도 일어나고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조심하시기를 바라고요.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구약의 신구약 육십육 권, 신약 어, 육십육 권에 약속하셨던 이 말씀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아. 그래서 오늘 한번 보세요. 오늘 이, 이 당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페르시아 고레스 왕을 다스려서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본인의 입으로 와, 왕 중의 왕이요 신 중의 신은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다. 그리고 갈 때 그냥 가지 말고 어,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침공 때 가져왔던 성경 기물들을 뭐 다 가져가게 합니다. 놀라운 일들 아닌가요? 음. 이 누가 하셨나요? 하나님은 교회만 다스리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를 다스리십니다. 이방인들도 다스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믿고, 특별히 고레스 칙령, 어, 여러분들이 대형 박물관에 가보면 이 고레스 칙령이 이 구운 점토로 구운 이런 어, 것이 보존되어 지금도 있어요. 이 아카드 문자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 무엇을 보여줍니까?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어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오늘 살아계셔서 말씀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앞서고 하나님을 앞선다, 이단입니다.
또 하나, 그보다 더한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악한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중에 있어도 아, 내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이것을 믿기를 바라고, 마지막으로요. <clears throat> 우리 이 장에 보면 이제 귀환했던 사람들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무엇을 깨닫습니까? 사람들이 발음하기도 힘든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귀환할 때도 <clears throat> 일 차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에스라, 그 다음 느헤미야 쭉 어, 되어지는데 어떤 사람들이 몇 명이 귀환을 했다. 와, 이거 어떻게 기록되어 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백성들, 지도자 그룹, 제사장 그룹 나누어서 이 중에 쭉 보면 말씀해 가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누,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해 가고 있는 어제의 현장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나누기를 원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교회를 이 땅에 왜 세우셨는가? 세상을 회복해 가는 수단으로, 매개체로, 어, 전령으로, 채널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교회를 섬기고 사람을 섬기고 해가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나의 역사, 한우리 교회의 역사, 나의 개인의 역사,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하는 히스토리, 이 역사를 발자취를, 흔적을 남긴다라고 하는 것. 그것도 누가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개인 일기장도 쓰잖아요. 예. 어떤 대통령이 어떻게 살았다. 어, 성경은 뿐만 아니라 어, 역사 기록실에서 반드시 기록해 가고 있습니다. 그 기록이 때로는 잘못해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거의 객관적으로 가깝게 기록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어, 신앙의 역사, 삶의 역사는 반드시 남습니다. 조금 늦어서 저희 교회 한우리교회 삼십 년사를 성도들이 글도 많이 주시고 정리를 쭉 하면서 다시 인쇄소서 온 것을 쭉 보면서 아, 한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섬겼던 사람들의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뭐 오 년 근속 주일학교 교사 예를 들면 어, 그런 사람들 이름이 쭉 나와요. 어, 이 뭡니까? 역사는 남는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 이름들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내가 어떤 기도를 했는가 남습니다. 하늘에. 내가 어떤 헌신을 했는가 남아요. 교회가 어려울 때 내가 어떻게 헌신했는가 남아요. 이것을 꼭 기억해가고, 오늘 이 본문에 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 명단이 나와요. 근데 남아있었던 사람도 있었어요. 음, 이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회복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세상을 회복하고 사람을 회복하고 교회를 회복해가고 섬겨가는 그 일, 현장 가운데 있는 사람들로 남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사랑하는, 헌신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기도를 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돕는 것, 너무나도 아름다운 역사이죠. 그건 남습니다. 압니다. 근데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거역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성경에 우리가 어, 잠언을 공부했습니다마는 음, 미련한 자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순종해야 할 바를 매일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또 순종하고, 오늘은 내가 이 말씀에 집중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 이것이 모이면 경건이 되고 거룩이 되고 성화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어, 하나님의 약속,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